아, 찌개도 어제 거네. 아줌마는 반찬 좀 해놓고 가시지 진짜. 아, 야, 우리 나가서 사 먹을래?
어? 아, 축구 봐야 돼.
아, 식당 가서 보면 되잖아.
잘 안 들리잖아.
아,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아, 과장님, 우리 반찬도 없는데 저녁 나가서 사 먹죠.
어?
아, 냉면이나 수육 먹어요, 요 앞에.
아, 나 속이 안 좋아서.
예?
아, 취했는지 영 더부룩하다, 야. 더 먹으면 저기 이제 부대낄 것 같아. 밥이나 한 숟갈 먹고 말아야 되겠다.
아, 밥 먹기 싫은데.
어, 다들 집에 있었네?
아유.
오셨어요?
아, 나가자. 형이 고기 사줄게.
어?
아, 요 앞에 소금구이집 갈 거거든. 간호사들 밑에서 기다리니까 빨리 나와.
어, 소금구이 좋지. 아, 냉면도 같이 먹어야 되겠다.
야, 과장님은?
아, 안 가실 거야? 체하셨대.
왜? 과장님 체하셨어요?
응?
아, 내가 소금구이 썰려고 그러는데 하나도 못 드세요?
어?
아, 참, 핸드폰 좀 갖고 올게.
아, 얼른 나와. 어, 빨리 가자.
네, 다녀오겠습니다.
어, 야, 같이, 같이 가자. 응?
야, 형이 산다니까 따라가는 거 봐.
바로 뒤집어 엎어버렸지. 내가 미쳤어?
맞으시죠? 예, 왜요? 빨리 시동이 안 걸렸어요.
시동이 안 걸려요?
예.
벌써 열한 시 넘었네?
진짜?
벌써? 우리 이제 일어나요.
아 참, 저기 안 선생님 오기 전에 이거 우리가 계산하는 게 어떻겠어요? 아까 밥값도 안 선생님이 다 쓰셨으니까 이거 그냥 우리가 내죠.
깜빡했네.
그러자, 우리가 내자.
그래, 우리가 내자. 얼마씩 내면 되지?
야, 계산서 좀 주세요, 빨리.
한 이만 원씩 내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되겠다.
아, 뭐야.
왜 그러세요?
취했는데 너무 막 먹었나 봐.
술 마신 거 아니야?
달라기는 보면 몰라. 돈 내기 싫으니까 도망가는 거잖아.
아, 그런 거야?
진짜 속 보인다, 속 보여. 아, 맨날 쓰는 수법 좀 민망하지도 않나?
저도 제일 많이 드시고서 너무하시 정말.
한두 번이야. 예. 십일만 오천 원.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아, 정말. 아, 내일 진짜 놀러가서 과장님 돈 좀 쓰게 할까?
어?
아, 보나마나 형이 다 계산하려고 그럴 텐데. 아, 그러지 말고 무조건 우리 같이 계산하자고. 그러면 과장님도 안 내고 배겨?
그러자, 그러자. 음. 과장님 돈 쓰는 꼴 한 번이라도 봐야지. 아, 도저히 못 참겠어.
그래, 그래.
뭐야?
아, 우리가 아, 뭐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끝났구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얼마나 걸릴까요?
카드 내세요, 카드.
잘 됐다. 얼마나 나오겠어?
한 칠만 원?
어, 그럼 만 원씩이면 되려나?
어?
아, 저기요. 안 선생님 혼자서 너무 돈을 많이 쓰시니까 우리가 이 기름값이라도 냈으면 좋겠는데 어때요?
아니 무슨.
그래,
어, 좋아, 그래.
그래, 그럼 만 원씩 내면 되겠다. 저 안 선생님 오시면 또 난리 나니까 빨리빨리 줘요.
어디 가세요?
아우 뻐근해.
뭐야? 지금 또 일부러 나간 거지?
당연하지. 내가 받아올게.
그래.
아, 저것들 어저께부터 이렇게 돈을 갖고 난리야. 돈 내려면 지들끼리 걷지 말이야. 나까지 끌어들이려고.
과장님.
아, 왜?
아, 과장님 돈 내세요, 과장님. 아,
무슨 돈?
어, 아니야.
어? 아, 뭐 하는 거야? 내지 마요. 내가 낼 거예요.
아, 우리가 내는 거야.
아, 참 왜들 그래 정말.
아이, 아이. 아휴, 진짜. 아유.
아, 힘들어. 찐다 좀.
좀 쉬었다 나가죠. 네, 그래요.
어디 가?
어, 프론트에 잠깐 카드에 문제가 있대.
나 물 좀 하나 줘라.
네.
저기요. 안 선생님 안 계실 때 빨리 얘기할게요. 저 슈퍼 가서 오늘 내일 먹을 거 장 봐야 되거든요. 근데 안 선생님이랑 또 같이 가면 또 다 내시려고 그럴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돈 걷어가지고 미리 장을 봐오자고요. 어?
선생님 어디 가세요? 또 빠져나가.
정말.
내가 받아올게.
자, 돈들 내세요.
얼마씩 내면 되지?
이만 원씩. 더 주면 더 좋아.
이만 원?
자.
아, 저것들 오늘따라 웬 난리야. 좀 가만히들 좀 있지. 아, 정말. 여보세요?
과장님 이만 원 내세요.
뭐야? 아니 누가 돌아가셔? 어, 아니 언제? 아 이게 무슨 그런 일이 있어?
아, 과장님 이만 원요.
아 병원이 어딘데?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어?
야, 과장님 진짜.
아, 배불러.
후식 내올까요?
저 고기 더 드실 분 있어요?
아, 못 먹어요, 못 먹어. 후식 주세요.
네.
어디 가?
어, 핸드폰이 안 돼서 나가서 받아보게.
잘 됐네. 안 선생님 보러 수사라 그러고 이거 우리가 계산하는 거 어떨까요?
어, 괜찮아요?
아, 참. 아,
아, 그 빠르겠다. 마른 물 들어.
어때요? 우리가 계산한 거 괜찮죠?
네, 그래요.
우리 별로 안 먹었으니까 한 이만 원씩만 거두면 될 것 같은데?
이만 원이요?
어디 가세요?
화장실.
어, 과장님 돈 내고 가세요. 가... 과장님 진짜.
아, 진짜 얄미워 죽겠네. 저렇게 티나게.
저렇게 도망다니면 민망하지도 않으신가?
아, 정말. 아, 우리 그러지 말고 도망가 버리자.
어?
아, 도망가. 지금까지 돈 한 푼도 안 냈으니까 이 정도는 내도 되잖아.
그래 그래 도망가자 도망가자.
그래 좋아.
한번 당장 해보시. 빨리 가 빨리.
후식 안 드세요?
아, 됐어요 됐어요. 아, 그리고 계산은 좀 전에 화장실 가신 분 있죠? 그분이 계산하실 거예요. 됐어요 됐어요.
네?
아, 왜 벌써 나와? 아, 그냥 가자고. 후식 먹어 가자지.
아, 가요.
아, 계산 좀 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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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 왜 그랬어?
야, 저거 빨리 가자. 얼른 빨리.
아, 자식들, 그 이상한 자식들이야 그거 하여튼. 됐나? 지금쯤은 계산 끝났겠지?
왜요? 다 가셨는데?
에? 아, 나, 나가, 나가다니요?
저 손님, 계산 이쪽입니다.
에?
저 일행분들이 계산 맡기고 가셨거든요.
에? 아, 그럴 리가 없는데. 다들 어디 간 거야? 어?
아이, 벌써 가셨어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 사람들이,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도대체?
자, 아이 십만 오천 원입니다.
아, 자, 잠깐만, 잠깐만요. 아이씨, 이것들이 진짜.
어, 과장님이다.
맞아, 맞아. 우리 없어져서 무지 당황하셨나 보다. 정말 얼마나 그러니까.
아유, 돈 많이 나왔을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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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 받는다. 다 꺼내놔, 다 꺼내놔.
아, 이것들이 진짜. 아니, 이것들 어떻게 된 거야, 정말.
저 손님, 계산 먼저 해주시고 나중에 받으면 안 돼요?
어, 속 시원해.
아, 드디어 과장님 한번 먹다 먹었네.
나 이 병원 와서 처음이야.
아, 진짜 무서워하다.
진짜 속 시원해.
뭐가 이렇게 재밌어요?
네, 주무셨어요?
어, 너 이제 일어났냐?
새벽에 촬영이 끝나가지고요.
아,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아.
그럼 짜장면 시켜 먹을까요?
그럴까? 그러면 홍보성 거기서 시켜.
예.
삼만 원.
커피 마셔.
이상하다. 어제 장 보다가 모자라서 삼만 원 내가 더 쓴 거 맞지?
어, 왜?
이상하네. 근데 왜 이렇게 돈이 모자라지?
왜?
아니, 기름값 그리고 슈퍼 가서 장 본 거 하고 나이트 간 거밖에 없는데 생각보다 돈을 많이 썼네. 만 원씩 더 내야 될 것 같아.
정말? 나 어제 사만 원 냈는데.
난 오만 원 냈는데.
안주를 많이 시켰었나?
어, 이상하네. 어제 그렇게 사람이 많이 갔는데 돈이 왜 모자라? 언니 돈 잃어버린 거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언니 저번에도 콘도에다가 삼만 원 놓고 왔잖아.
아니라니까 가시나야.
응.
어.
왜?
가만.
잘됐다. 안 선생님으로 술 사라 그러고 이건 우리가 계산하는 게 어떨까요?
아, 괜찮아.
왜 그래?
아, 괜찮아요.
다 버렸네.
빨아야겠다. 말, 마른 물 들어.
형이 고기 사줄게.
어?
아, 이 앞에 소금구이집 갈 거거든. 간호사들 밑에서 기다리니까 빨리 나와.
어, 소금구이 좋지. 가서 냉면도 먹어야겠다.
사장님은?
안 가실 거야? 탈나셨대.
왜?
이거 그냥 우리가 내죠.
깜빡했네.
그럼 만 원씩 내면 되겠다. 저 안 선생님 오시면 또 난리 나니까 빨리빨리 줘요. 저 슈퍼 가서 오늘 내일 먹을 거 장 봐야 되거든요. 근데 안 선생님이 같이 가면 또 다 내시려고 그럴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끼리 돈 뭐.
아, 괜찮아요.
다 버렸네.
빨아야겠다. 말...
배달 왔습니다.
얼마야?
예, 칠천 원입니다.
삼천오백 원. 왜 그래?
어, 저기 계산 좀.
아, 정명아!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예, 여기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학군 좋은 동네는 절대로 집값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 동네 보면은요, 희원여고 있죠, 어? 정수여고 있죠, 그리고 어, 정민여고 있죠, 희원여고 있죠. <laughs> 이 동네 보면은요, 경수여고 있죠, 어? 정민여고 있죠, 그리고 은정여고 있죠, 희정여고 있죠, 그리고 아휴, 학교 때문에 큰일 났네.
글쎄요. 제가 그쪽으로는 잘 몰라서요.
학군 좋은 동네는요, 절대로 집값이 떨어지지 않아요. 경수여고 있죠, 이 동네 보면은요, 어? 희원고 있죠, 그리고 은정고 있죠, 그리고 희원여중 있죠. <laughs>
있을 수 있죠.
아우, 뭐야.
어, 왜 그러세요?
아, 체했나 너무 먹은 것 같아. 아우.
아니, 탈나신 거 아니야?
화장 이쪽 있지?
잠시만요. 예, 알겠습니다.
뭐야, 왜 돈을 다 흘려놓고 가?
안 가져가요?
왜 이래?
어.
세연아 집에 제 다 했는데 보실래요?
아, 여기 노주현 시댁인데 아시죠? 여기 송이전고 아, 송이전복이죠. 여기 노주현 시댁인데 아시죠? 여기 송이전복 하나랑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야. 어, 앙드레김 좋다. 앙드레김 하세요.
자식이 되지도 않게 아부는 정말.
야, 우리 애국가 부르자.
동해물과 백두산.
저 안 되는데요.